안녕하세요. 오늘은 경신금 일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경금은 아주 큰 원석에 해당되죠. 그리고 암반에 해당되고, 그리고 이제 신금은 원석을 녹여 가지고 만들어내는 그 각종 기물이 있죠. 칼이나 또 이제 우리 그릇이나 그런 게 신금에 해당되겠죠. 그리고 경금은 양금에 해당되고 신금은 음금에 해당되죠. 그래서 경금은 아주 큰 쇠, 철광석 같은 것, 요거는 조그마한 쇠붙이 같은 것, 신금은. 자, 경신금론. 자, 금은 만물의 성장을 억제하며 고체화함으로 열매의 껍질이 견고하게 된다. 이 금은 신유술, 지지에 신유술 하면 가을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게 가을에 해당되기 때문에, 자, 봄부터 자라난 변화, 그리고 과일이 이제 가을 되면은 이제 과일이 열려 가지고 이제 씨앗으로 가는 그 단계죠. 그렇기 때문에 가을은 결실의 계절이라고 하는 겁니다. 또 금은 실용화를 뜻함으로 분석, 가공, 조립, 제조, 실험, 응용, 그 상품 시장 등을 상징합니다. 또 금은 목적과 이익을 위해 경제적, 폭력, 살상 등을 서슴지 않는다. 또 경금은 외음내양이나 매우 굳은 성질이 있어 독불장군격이다. 경금은 너무 강하죠. 그래서 이제 이 원석은 돌에서 이제 캐내어 가지고 화로서 단련해야만 성기를 이루니 큰 인물이 된다. 그래서 경금은 반드시 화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단련을 할 때 우리 용광로에 쇠를 넣어 가지고 두드려서 이제 성기를 만들죠. 만들어 갖고 또 물에 또 담그죠. 그 이제 단련식 시켜야 옳은 기물을 만들 수가 있죠. 화가 금을 극치할 수 있으나 금이 중하면 화가 약해져 멸망하게 되고, 이제 화도 강해야 됩니다. 화가 중하면 금이 소멸되어 쓸 수가 없다. 너무 화가 강해도 금이 다 녹아버려 가지고 안 된다, 이 뜻입니다. 자, 금과 화가 균등하면은 주물하여 성기할 수 있으므로 아름다운 객이 되어 인물이 뛰어난 인물이다. 쓸 수 있는 인물이 된다, 이겁니다.
지지에 신유술 사유축 금국을 이루면은 수로서 설기함이 좋다. 자, 이 경우 화를 보면 좋지 않고 운은 서북이 좋으며 동남은 불길하다. 아예 화가 없을 경우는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경우를 말합니다. 봄에 태어난 금이 같으면은 목을 만났으나 한기를 극복하려면 화가 있어야 귀하게 되고 금이 약하게 되니 토로서 귀를 도와줘야 한다. 토생금 해가지고 금이 약한 걸 도와주게 되면은 이제 금이 강해지죠. 자, 정복과 이익을 먼저 취한다. 금은 세니까 옛날에는 전부 다 뭡니까? 그게 병기에 해당됩니다. 그게 병기이기 때문에 이제 정복한다, 이제 공격한다. 다른 나라를 정벌 할 때 그게 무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제재 가공, 벌목, 건설, 섬유질 가공, 건축 등 인연이 있습니다. 자, 화을금은 여름에 태어난 금은 화를 만나 불에 달구었으니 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목을 만나면 몸이 상하고 금을 만나면 권리를 얻고 토를 만나면 빛을 잃는다. 가을에 태어난 금은 불의에 대한 의료인 일에 분개하여 대항하는 완강한 고집이 있다. 이 가을에 태어난 금은 금이 너무 왕하죠. 그러니까 물불을 안 가립니다. 자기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그래서 경금은 화로 재련하고 신금은 수로 설기하여야 빛이 난다. 경금은 원석이니까 화로 녹여야 이제 기부를 만들 수가 있죠. 그리고 신금은 보석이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수로 씻어주면 어떻습니까? 백옥같이 하얗게 되죠. 그래서 이제 보석이 더 빛이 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또 목이 많으면 상업, 토가 많으면 어리석고, 토가 지나치게 강하면 부러지기 쉽다. 그리고 토가 너무 많으면 금이 묻혀버리죠. 그래서 쓸모없는 인재가 된다, 이런 뜻입니다. 겨울에 태어난 금은 토로서 수를 막고 또 화로서 토를 도와야 성공을 한다. 겨울은 수왕절에 해당되죠. 그렇기 때문에 수가 너무 왕하기 때문에 수를 조금 제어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토가 필요하죠. 그리고 또 너무 차갑기 때문에 화로서 온기를 돋아줘야 되죠. 또 수가 많으면 금이 가라앉고, 이럴 때는 이제 금침수더라 그러죠. 금이 물에 가라앉아 버린다는 말입니다.
또 금이 수를 만나면은 의로운 일에 지혜가 생겨 연구로 능력을 발휘한다. 교육, 교수, 작가, 개척, 호색한다. 예를 들어 가지고 경자일주다 그런 것 같으면은 밑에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게 이제 상관이에요. 금이 수를 보면은 금수 상관격이 되어 가지고 머리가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은 공부를 잘 하게 되겠죠. 자, 금수의 만남은 소음금과 태음수가 만나니 물질적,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사고를 추구한다. 이상으로 경신금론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